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피기.
Yeah.
아마 우리 친구들은 이 영상을 찍기 전까지 얼마나 많은 고난과 역경을 우리가 겪었는지 정말 모를 거야.
I go to player. Player, player.
플레이어가 좋은데 뭐가 될 건지 모르겠네요.
Infection or player.
아마도 친구들은 좀비가 되겠네.
아, infection!
안 돼.
아.
근데 아마도 우리 친구들은 우리가 이거 촬영 전에 뭐 할지 고민을 엄청나게 했다는 것을 모를 거야.
Ready. Okay. It's brand.
자, 가기나 하자.
This is so the beer.
저기 우리 엄청난, 어?
이거 페드로랑, 이거는 조이다, 조이. 페드로랑 조이.
그거는 페파피그고요. 여기는 피기입니다. 페파피그들이 전부 다 바이러스에,
피기로 변하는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미스터 피를 잡으러 가는 게임인데 여기 챕터 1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챕터 9입니다. 챕터 9.
챕터 9!
챕터 9.
챕터.
챕터 9.
<laughs> 어딨냐, 피기들.
페드로다. 페드로에게 당근을 먹여줘야 되는데.
오, 난 방금 형을 봤다.
할머니 피기야. 와.
따따따따. 여기 아이템이 없군.
야. 피기가.
여기 아이템이 역시나 있군.
여기는 뭐 코끼리도 나오네요. 코끼리도 나오고요.
오, 다행이다. 사람. 피기 아니었어. 사람이야, 사람.
이건 나무판이 필요하고 이거 올라갈 수가 없고.
잠깐만. 누가 방금 지지한테 잡초 먹인 것 같은데. 방금 지지 움직이는 거 본 것 같기도 하고.
뭐 발견했던 거 있어?
아니, 없어. 나 이거 green
Green key?
card key.
없어.
Green card 어디에다가 쓰는지 알아, 형아?
Green card key였어? 잠시만, 배터리 없네.
나 스톰폭!
아, 그렇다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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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곧 피그가 될 수 없어. 안돼! 안 돼! 피기가.
뭐지? 뭐지? 방금, 뭐지?
방금 빨간 피가 나왔었는데?
그러게. 어?
이제
응. 방금 내 목소리가 이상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지금도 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될 수도 있네.
아, 어쨌든 여러분, 오늘은 신비 아파트 말고 새롭게 로블록스로 찾아와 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가시죠.
오랜만에 로블록스를 찍네요.
예, 새롭게는 아니죠. 오랜만에. 예. 계속 신비 아파트 영상만,
챕터 8로 가자. 챕터 8, 챕터 8.
계속 신비 아파트 영상만 올리다가 이제 로블록스 하니까 뭔가 다시 초보가 된
챕터 1, 챕터 1이 집이고, 챕터 2가 경찰서, 챕터 3이 박물관, 챕터 4가 숨.
김주동 청생님, 저 말하는데 끊지 말아주세요.
네. 네.
배신자?
플레이어, 플레이어, 플레이어.
플레이어.
진짜 플레이어 가자. 야, 이번에는 진짜 플레이어야.
자, 어쨌든 오랜만에 이제 신비 아파트 영상만 올리다가 오랜만에 이제 로블록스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다른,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가봅시다. 아, 로블록스 벌써 15가네요. 오!
오! 내가! 안 돼!
저를 좀 죽이지 말아주세요.
탈출하고 싶은데. 안 돼요. 죽여야 돼요.
아, 저 꼭 탈출해야 돼요.
저거 왜 핑크색이지? 어쨌든.
아, 아까 노란색이었는데 이제 핑크색이었어.
아.
꼭 탈출할 거야. 제발 어떻게 돼.
네, 탈출할 수 있으면 탈출해 보시고요. <laughs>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열면은, 초록색 키 얻었고, 열면은 빨간색 키가 나오죠. 빨간색 키다.
어디 있는 거야?
됐다. 어딨어? 어딨어? 거기 안에, 프레디도 있네, 안에.
오, 뭐야, 얘 언제 옷 입었지?
빨간색 키 열고요.
어, 안녕.
다음에,
뭐야, 쟤 핵이야? 핵쟁이를 만났었던 것 같은데, 뭐야, 여기 나무 반자랑 하늘색 키가 같이 있어.
안돼! 안돼, 피기가, 친구야, 피기가 있어, 피기가 있어.
안녕, 친구야.
도망가야 돼.
뭐야, 왜 안 맞았어?
주황색 키. 주황색 키는,
뭐야, 여기 이제 보니까 공동묘지가 생겼잖아.
그거, 이거인데. 나 죽일 수 없어.
아, 핵 있어! 운영자인가? 뭐지?
주황색 키가 그, 프레디의 그, 카니발 그거 있거든요. 거기 키예요. 아직도 안 연 친구가 있네. 이번에 내가 열어야지. 됐다.
지금 우리가 얼마나 고생고생해서 했는데.
요 피기가 다가오면 안 됩니다.
마리아.
안 됩니다.
마리아 히, 마리아 호.
됐다. 흰색 키. 이제 탈출에 성공할 수 있을까? 과연 오늘의 탈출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핵쟁이 있어. 아.
파란색 키 얻었고.
핵쟁이 하면은 게임할 맛 안 나는데, 이거.
핵쟁이. <laughs> 야, 나 나무판 언제 했어?
안 그래요, 김치우동님?
애들 중에 누가 했어?
파란색 키 여기 있다. 하늘색 키. 짜자잔. 됐고. 여기 보라색 키가 필요하고요.
아니, 잘못하면 찔러 죽겠다. 하하하하하.
안돼.
아, 참.
안돼, 탈출할 수 없어.
나는 친구고 가족이고 아무것도 없다.
프레디 나 지나갈게. 페파피그의 프레디가 나오거든요. 이 여우 그게 프레디의,
아, 난 또 프레디의 피자 가게인 줄 알았네. 안 그래, 형?
프레디의 피자 가게 아니라 그냥 여우 프레디예요.
그래요?
야, 일단 위로 올라가가지고 뭐 키 있는지 한번. 뭐야, 총알 있잖아. 그냥 뭐 보라색 키요. 안돼, 안돼, 피기야, 피기.
아, 보였나 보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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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탈출해야 돼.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이제 문 열었다. 탈출 성공!
안 돼!
예! 탈출 성공! 예!
뭐지? 저기 탈출 성공 못 하셨는데, 뭐지? 조금 더 움직였어야죠! 난 자꾸 누굴 때리는 거지?
난 탈출에 성공했다.
안 돼. 한 명밖에 못 잡았어.
뭐야. 나 화면이 검은색이야, 검은색.
아! 뭐야,
아, 어떡해. 뭐야.
아, 다 나갔어. 세 명밖에 못 잡았어.
뭐야.
핵쟁이들이 중간에 있긴 했어요.
뭐야.
아, 뭐야, 핵쟁이 또 왔어. 아.
아, 오류가 났어, 진짜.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로 가도록 하겠고요. 저는 탈출에 성공했지만, 어쨌든.
뭐 탈출에 성공한 건 아니죠. 뭐 그래도 성공한 걸로 쳐드리겠습니다. 예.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피기 챕터 1을 즐겨봤는데요. 다음에 챕터 2로 돌아올지 아니면 아니면은 다른 걸로 할지, 아니면은 신비 아파트가 또 올라올지, 아니면은 동물원 이야기가 올라올지, 아니면은
다른 걸로 할지. 아니면 팽이 배틀을 올라갈 건지.
뭐가 이렇게 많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찍은 거 왜 이렇게 많지 이거? 자, 어쨌든 자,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안녕!
다음에는 알바생의 하루 2화에 올라갈 것 같다.
그거 끝난 거 아니었어요?
<laughs>
아, 오랜만에 6번 마당도 조금 올려볼까? 아, 아니다. 그거 끝났나? 모르겠네요. 자, 끝!